오늘은 이 성소 안에 있는 이 중요한 성물에 대한 말씀을 <clears throat> 나누고자 하는데, 사실 이 본문을 포함한 성소, 성막, 성물에 대한 설교는 설교자가 참 꺼리는 내용입니다. 어려운 것이기 때문에 하나, 거기에 뭐, 어, 재를 치는 이 불살개나 뭐 재를 뜨는 것이나 하나, 나무 하나, 거기에 하는 고리 하나, 전체가 의미가 있는데, 이 성막 성소에 대한 성물에 대한 말씀을 다 전달을 하면 일 년 꼬박 걸려도 다 못합니다. 하나 가지고도 무궁무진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이 완전히 무시할 수가 없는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지창조는 일 장과 이 장 창세기 두 장으로 끝납니다. 천지창조가 두 장만에 끝나요. 그런데 성소에 대한 이야기는 굉장히 많이 다뤄요. 하나님께서 이것이 성소에 관한 명령으로 관한 명령으로 일곱 장을 할애합니다. 이십오 장에서 삼십일 장까지 일곱 장. 그리고 설립하는 과정이 여섯 장, 삼십오 장에서 사십 장까지. 천지창조는 두 장인데 성소에 대한 내용은 열석 장입니다. 그러므로 성소에는 하나님이 세밀하게 지시했는데 그냥 대충 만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시한 대로 정확하게 만들어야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왜 지시한 대로 하나도 틀림없이 말씀대로 만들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 성소 안에서만이 하나님을 배울 수 있고 그 성소 안에서만이 죄 사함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시한 대로 정확하게 만들어야 됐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보실 때에 이 성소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
오늘 우리는 성소 안에 들어있는 세 가지의 성물된 물건을 중에서 법궤에 대한 말씀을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법궤. 다시 말하면은 성소 안에 있는 법궤가 중요하기 때문에 성소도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이 성소 여기, 여기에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번제물이 연기나는 번제물이 있고, 들어가면서 물동에서 손과 발을 씻고 다시 가서 성소 안에 들어가면 이 떡상이 있고 진설병상이 있고 등잔이 있고, 진설병상과 등잔은 다음에 나옵니다. 그리고 향단이 있고 안에는 지성소에 법궤가 있습니다. 그 안에 법궤 앞에 가지. 법궤가 중요하기 때문에 성소 중요한데, 그러면 성소 안에 있는 법궤가 왜 그렇게 중요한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영적으로 여러분이 깨닫고 받아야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영적으로 아멘하고 받지 못하면 신앙생활을 확실히 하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법궤는 길이가 본문 말씀에 있는 대로 일 점 오, 이 점 오 규빗, 너비가 일 점 오 규빗, 높이가 일 점 오 규빗, 즉 육면체의 상자입니다. 물론 저 상자 안에는 언약의 돌비, 만나, 아래 쌍난 지팡이가 들리죠. 이것을 일 규빗은 장령 남자 여기서부터 손가락 끝까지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사십오 센티미터로 일 규빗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잡으니까 길이가 백십오 센티미터, 너비가 육십칠 센티미터, 높이가 육십칠 센티미터로 정도 됩니다. 그 법궤는, 저기 법궤는 조각목으로 만들었습니다. 순금으로 쌌습니다. 금고리 넷을 달아서 지성소에 두었습니다. 법궤를 만든 조각목은 팔레스타인 이 지역에 자라고 있는 싯딤나무로 성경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아카시아 일종의 이 옹이가 많고 가늘어서 좋은 목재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성지를 돌면서 광야에 보면 싯딤나무가 좀 서 있습니다. 어떤 조금 크게 있고 작은 것도 있습니다.
제가 구십이 년도에 성지순례를 가서 대형 버스에 타고 가는데 가이드가 저게 시팀나무입니다. 큰 나무를 가리켜요. 작은 나무는 없냐고 보니까 작은 나무도 있다는 거예요. 가다가 차를 세워서 저 시팀나무를 한번 내려가 보자 이래가지고 그 시팀나무를 한번 땡겨보다 안 땡겨져요. 그래서 계속 파보니까 깊이 있게 시팀나무가 그 광야에서 자라고 있는 거예요. 바로 보면은 가늘고 가시도 있고 딱딱하고 뭐 쓸모가 없어요. 그 나무를 무슨 집 짓는 데라든가 아니면은 뭐 큰 목재라든가 못 써요. 불 떼려고 해도 뭐, 뭐 그렇게 막 아름답지 않고 장작처럼 좋지도 않고. 이러한 이유로 사람들은 천하게 여겼습니다. 나무 중에. 그런데 이 나무는 가벼워요. 썩지를 않아요, 잘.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법궤를 만들기에는 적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길게 설명 없이 빨리 여러분에게 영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이 법궤를 만든 이 조각목이 목재로 쓸모가 없고, 그러나 썩지 않고 오랫동안 간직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비천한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의 죽음을 맛보셨으나 썩어짐이 없이 사망에 놓이지 않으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법궤의 안팎을 싸고 있는 정금은 매우 귀중하고 값진 것으로서 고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 정립될 수 있기 바랍니다. 저 법궤를 조각목으로 만들었고 금으로 칠했다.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이 규합되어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법궤 양쪽에는 지금은 작게 보이죠? 크게 보입니다. 천사가 한 명씩 만들어져서 서로 마주보게 하면서 법궤를 호위하도록 했습니다. 그 법궤 안에 있는 그 안에 이 물, 이 세 가지의 그 물질이 있잖아요. 근데 그 위에 저 뚜껑 위에다가 천사가 저렇게 둘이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도록 이 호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곳이 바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죄인과 하나님이 만나는 장소이기 때문에, 그래서 법궤가 중요한 거예요. 그곳은 하나님 앞에 속죄가 이루어지는 곳, 죄 용서가 이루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중요한 곳인데, 구약 이스라엘 경우는 오늘 우리의 경우나 마찬가지로 하나님 만난, 만난 장소나 내 죄를 용서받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 말씀에 대한 깨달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약의 여러 절기 가운데 가장 무섭고 엄숙한 절기가 대속죄일입니다. 이것은 매일 하는 것이 아니라 매년 일 년에 딱 한 번만 대제사장이 짐승의 피를 가지고 법궤 있는 지성소로 들어가 법궤 위에 피를 뿌려 백성들의 죄를 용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백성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장소는 이곳 법궤 앞 외에는 세상에 어디도 없습니다. 이 말씀은 죄 용서받는 데는 예수님의 피 외에는, 예수님 계시는 신성과 인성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에요. 어느 종교, 어느 이단 사이비 자기들이 오면은 여기서 죄사함 받고 천국 간다고 몇 명이라고 말하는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장소 외에는 죄사함 받거나 하나님 만나는 장소, 이 장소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법궤 앞에서의 만남은 아무나 가는 곳이 아니에요. 그냥 가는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명하신 규례와 언약을 정확하게 지키지 않으면 대제사장이라도 용서받지 못하고 죽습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받으러 하나님 만나러 나오는 장소에 대제사장도 안 된다는 규례대로, 규례대로 안 하면 안 돼요. 그러면 교회에 내가 오랫동안 믿었던 어떤 연조나 장로나 집사나 이 말은 자신들의 자부심을 가지고 그냥 제사 받거나 주 앞에 올 수가 없습니다. 규례가 있고 법이 있고 하나님이 내게 오려면은 어떻게 어떻게 오라, 그래야 내가 너를 만나고 내가 네 죄를 용서하겠다는 법이 있단 말이에요.
이 법궤 위에 하나님이 임재하여 계시기 때문에 함부로 하나님 앞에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발대로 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보좌임을 상징해 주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제사장이 백성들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께 용서를 받기 위해 들어가는 곳인데, 대제사장은 죄 용서받을 백성들의 죄를 대신해서 양이나 소를 죽여 그 피를 속죄소 위에 뿌려야 하나님과 대화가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소나 양을 비참하게 죽어지는 장면 바라보고 그 피를 가지고 뿌리지 아니하면 들어갈 수도 없고 그냥 그래 들어가면 즉사 죽습니다. 하나님은 대제사장이 양이나 소의 피를 뿌림을 보시고 백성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양이나 소의 피를 뿌렸습니다. 한 번 뿌리고 난 것이 아니라 해마다 뿌려요. 해마다. 해마다 대제사장이 양이나 소의 피를 받아서 그 대표로 들어가서 피를 뿌리고 하나님께 용서 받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용서하신 거예요. 해마다. 그런데 이천여 년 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성자 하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오서, 오사 몸을 제물로 자신의 피를 직접 하나님 앞에 버렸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 자신이 우리 때문에 생축으로 죽으신 것이에요. 성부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 뿌려진 단 한 번의 속죄 제사로 전 인류의 죄를 한꺼번에 용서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내가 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그렇게도 엄연하게 아름답게 만들어 놓았는데 내가 해야 될 책임이 뭐냐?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딱 하나. 그걸 용서받기 위해서 뭐 돈을 얼마 가오라, 사람을 전도해 오라, 어떤 박사 학위를 받아오라, 아니올시다. 딱 하나. 십자가의 속죄 진리를 깨닫고 믿는 것입니다. 아멘. 나 때문에 이천 년 전에 죽으신 예수님의 보배는 피가 나를 위해 흘렸다는 사실을 믿고 아멘 받아들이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 십자가의 속죄 진리가 객관적으로 이루어진 사실이 주관적으로 나의 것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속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야 죄 용서가 바로 나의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십자가 사건이 여러분의 것이 된 적이 있었습니까? 객관적으로 알던 십자가의 사건이 온 세상 죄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이 바로 나를 위함이었던 사실이 깨달음이 있었습니까? 까마득한 저 먼 나라에서 일어난 막연한 이야기라고 생각했던 십자가의 진리가 내 마음으로 분명히 믿어졌는지 묻습니다. 그래서 죄사함 감격을 가져보았습니까? 죄에서 해방되었다는 확신의 기쁨으로 춤을 추며 선포해 본 일이 있습니까? 이제 여러분을 짓누르고 있었던 그 모든 죄에서 완전히 벗어났다고 하는 감격에 춤을 추본 일이 있습니까? 무겁고 고통스러웠던 죄의 짐이 완전히 벗어졌다고 얼굴 모습에서, 눈빛에서, 말에서 달라진 모습이 있습니까? 한 번도. 오랫동안 예수 믿어 수십 년이 되어 하나님 그런 교회의 중직자가 되고 기관장이 되었다 하더라도 체면과 위신으로 일하지 주님과 나만이 아는 성령이 날 보증해주는 그, 그 어느 날 어머니의 진통과 찢어진 아픔 속에서 응애하고 태어난 자식처럼 사망의 어두운 골짜기에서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 성령으로 주여 하고 콧물 눈물을 쏟아지며 죄인이었음을 고백하고 주님을 나의 생명의 구주로 맞이했던 경험이 있었느냐고 묻는 것이에요. 없으면 가식적으로 위선적으로 일하는 것은 짜증과 불평만 나는 것이에요. 내 머리로 판단하고 내 머리로 말하는 것이에요. 내 지식만큼 말하는 것이에요. 아니 위대한 역사를 모르는 것이에요. 팔 일오 광복절, 우리 민족이 삼십육 년간 일제의 압박과 고통에서 해방된 날이었습니다. 팔 일오 다 아시죠? 해방 다 아시죠? 경험 안 하셨죠? 그때 장면을 아시나요? 우리는 영상 티비를 통해서 많이 보고 영화를 통해서 봤겠지만은 우리의 선조들이, 애국지사들이 조국의 해방을 볼 수만 있다면 모든 걸 다 바쳐서 내 후손들과 내 나라 민족을 위해서 내 생명 바쳐도 여한이 없다고 국내에서, 중국에서, 러시아에서, 일본에서, 미국에서 귀중한 피를 많이 흘렸습니다. 이역만리 낯선 땅에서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면서 꽃다운 나이에 조국 광복을 위해 종이같이 쓰러졌습니다. 일제의 질곡과 억압에서 해방되기를 그처럼 사모했습니다. 일제가 항복하고 손을 들 때, 그리고 해방되었다라고 말할 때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어땠습니까? 들판에서 산에서 집에서 뛰어나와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며 삼천만 동포가 하나같이 감격했던 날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목이 터져라고 해방의 감격을 외쳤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또 다른 광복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영적인 광복절입니다. 따라합시다. 영적인 광복절. 일본 제국주의보다 더 무섭고 끔찍한 사탄의 압박과 질고 속에서 고통과 괴로움을 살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중생한 해방된 날 분명히 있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그래야 천국 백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그런 제단에서 마음껏 기뻐 즐거워 찬양과 귀한 사명 감당하는 데 눈빛과 말빛과 손 만지는 데 역사가 임할 줄 믿습니다. 저 사람은 십 년 동안 만나 교제했는데 내 마음 뜨거움을 전달하지 못한다. 그 마음속에 뭐가 있겠습니까? 한 번만 만나도 머릿속에 있는 지식의 전달이 아니라 내 마음에 있는 뜨거움을 전달할 수 있는 눈빛과 손만 잡아도 뜨거워질 수 있는 그 중생하여 하나님의 자녀의 해방된 모습을 만나본 경험이 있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군지, 여러분 주위 누구인지. 억지로 친구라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 동료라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여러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해방된 감격과 기쁨이 있다면 주님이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지시하시는지 거기에 생명을 걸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나 때문에, 그 믿음 때문에 자자손손이 믿음의 명문을 이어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물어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분명한 영적인 팔일오가 있었는지, 언제였는지 기억은 있습니까?
제 딸, 맏딸이 인심인데 얘가 모태신앙이에요. 아버지 목사예요. 신앙을 믿음으로 자라봤다고 아버지는 보았습니다. 주일에 잘 다니고 중등부 잘 다니고 고등부 다니고 이런데 어느 날 그것도 뭐 소리 나가지고 울고 불고 기도하고 해서 뭐 다 된 줄 알았어요. 어느 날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아빠 엄마의 가정에서 습관적으로 교회를 다녀 목사의 딸로서 자라왔습니다. 그냥 교회에 나왔어요. 그래서 머리 두어진 대로 찬양과 기도했어요. 그래서 수련회 가서 뭘 했어요. 그러나 장성에서 대학생 때 말하는 거예요. 정말로 예수를 이제야 만났다고 뒹굴면서 그렇게 울면서 이제야 예수 만났다고 하는 거예요. 흥분되어 감격되어 골방입니까? 철야기도입니까? 새벽기도입니까? 집회입니까? 말씀 읽다 갑니까? 조용히 묵상기도하다 할 때입니까? 감출 수 없는 감격에 두 손 높이 들고 나는 해방되었다, 나는 해방되었다, 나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다고 마음껏 마음껏 손들고 춤을 추며 감격의 눈물을 흘려본 경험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 모르지만은, 내 가족도 모르지만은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보이지 않는 성의 뜨거움으로 감격하고 감사하고 새롭게 도전되는 그날 그 시간이 오늘 되기를 축복합니다.